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최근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아이알에이 세제 공제 축소 논의, 과연 한국 이차전지 섹터엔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금양에게 혹시 투자 유치나 뭐 자금 조달에 악영향을 미치는 건 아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좀 부탁드릴게요. 핵심은 단기 모멘텀 둔화와 중장기 경쟁 구도의 양면성이겠죠. 공화당 내 강경파와 온건파의 갈등은 법안 최종안에 큰 변수를 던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기업은 에프이오씨 조항 강화로 반사 이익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을 일단은 주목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미국 공화당이 이제 아이알에이 세액공제 축소 추진하면서 최근에 대부분 이차전지 섹터가 신저가를 가는 등 비상이 걸렸습니다. 올해 발표된 아이알에이 수정안에 따르면 전력 생산 세액공제는 법안 제정 후 육십 일 이내 착공이라는 조건이 좀 붙었고요. 세액공제는 이천삼십일 년까지만 연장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국 등 우려 국가에 대한 의존도가 더 이상 허용되지 않는다는 거죠. 문제는 공화당 내부에서도 의견이 갈리고 있어요. 강경 보수파는 아이알에이를 축소하려고 하지만 가르바리노 의원을 중심으로 한 온건파는 전면 반대에 나섰습니다. 그는 이제 아이알에이 축소가 이미 발표된 프로젝트를 망칠 수 있다. 프로젝트가 좌초된다. 이렇게 경고를 했어요. 실질적인 변화는 이제부터일 것 같아요. 이차전지 핵심 부품은 중국을 비롯해서 에프이오씨 뭐 소속국을 공급한 경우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 이후부터는 공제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공급망 재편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완전 시급하다는 거예요. 뭐 한화솔루션이나 에코프로비엠, 뭐 포스코퓨처엠 등 국내 이차전지 기업들도 모두 미국 내 제조 세액공제, 즉 에이엠피씨에 직접적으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특히 에코프로비엠은 올해부터 내년까지 에이엠피씨 보조금이 예상 매출의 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정책 변화는 실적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밖에는 없다는 거죠. 당연히 그 영향이 좋은 영향은 아닐 겁니다. 긍정적인 영향도 있지만 뭐 이 부분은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뭐 한국 기업이 중간세 소재 셀 공급망에서 대체 주체로 부상될 수 있다. 근데 이, 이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수혜나 피해가 되는 종목들도 제가 직접적인 언급은 안 드릴게요. 정리하자면 현재 시장에서 세 가지 시나리오를 주목하고 있어요. 온건파가 주도권을 잡는다면 아이알에이는 유지될 수는 있지만 만약 강경파 의견들에 통과된다면 우리 기업은 신속히 공급망과 투자 전략을 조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급속도로 변하지는 않을 거지만 아주 미세한 변화도 한국 기업에게는 강한 타격으로 다가올 수 있다. 당연히 우리는 준비를 해야겠죠. 그리고 금양 관련해서 최근 들어서 안 좋은 뉴스들 굉장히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차피 정지돼 있는 기업 물어 뜯으려고 혈안인데 저는 그래도 아예 무관심보다는 이런 뉴스라도 중간중간에 나와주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관심에서 아예 벗어나면 나중에 더 힘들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뭐 무플보다는 악플이 좋다고 하잖아요. 관심이 계속 있어야지만 주주들도 나중에 목소리를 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귀를 기울일 수 있습니다. 그럼 위기의 금양이 남은 일 년 안에 진짜 회생이 가능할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만약에 거래 재개가 되거나 하면 언제쯤 될 것 같냐? 일 년 안에 가능하냐? 불가능합니다. 일단 내년 사월까지 운명의 시계는 작동 중이에요. 근데 시장에서는 리스크 대비해서 리턴 밸런스가 전혀 안 맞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일자 뉴스로 equity와 메자닌 투자 관련해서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사실상 유동성 위기 상태에서 뾰족한 반등 카드는 없어요. 이자를 지금 못 받는 회사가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equity 투자는 지금 거래 정지 상태예요. 증시 내 유동성은 실종됐고 상장 폐지 리스크 반영돼 시장의 가격조차 없습니다. 실적 가시성도 부재, 스토리도 숫자도 없습니다. valuation 자체가 불가능해요. 신뢰 회복은 힘들죠. 지금 현재 아이알 신뢰도도 바닥입니다. 이 상태에서 equity 투자는 아예 불가능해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분 투자로 수익을 기대하기엔 리스크 프리미엄이 너무 높습니다. 그러면 메자닌 어느 정도 이론적으로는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구조조정과 고금리 조건 부여 시 매력은 있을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한계가 있어요. 현재 거래 정지 중이다 보니 전환권 행사가 무의미하고요. 신용 리스크 과다, 채권 가치 자체가 없습니다. 그리고 투자자 모집이 불가능합니다. 메자닌 투자도 실질적으로는 어렵습니다. 이자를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부터 전환해서 팔 수 있는가라는 구조적 문제까지 동시에 발생되기 때문에 지금 누군가가, 그 누군가 제가 직접적으로 얘기는 안 할게요. 자금 조달의 자자만 꺼내도 그 자식은 빵망이를 날려버려야 돼요. 빠가살입니다.
불가능한 걸 주주님들에게 희망 고문을 할 수 없어요. 지금 기댈 수 있는 건 아, 그, 뭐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법정관리나 워크아웃, 그리고 정부에서 손길을 좀 내밀어 주는 거, 부산시가 됐든 유월 달에 어떤 인간이 대통령이 되든 이제 도와달라 얘기를 해야겠죠. 목소리를 높여야 됩니다. 그리고 최악의 최악은 만약 하더라도 불법이 일어나면 제가 강조드렸듯이 소송 가야죠. 그때까지 제가 옆에 있을 겁니다. 제가 금양 주주님들 누구 어디 가진 않을 거예요. 뭐 남들처럼 뭐 종목 준다 뭐 이런 거짓말 안 해요. 문자 받은 적도 없고 뭔가 뭐 자료 준다고 해도 받은 적 한 번도 없잖아요. 전 카톡으로 지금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장 끝나고 다 보내드릴 거예요. 다 보내드릴 겁니다. 시장 흐름, 오늘 시장, 그러니까 한 주를 정리하는 시장 흐름이나 이차전지 중요한, 그러니까 금양에 대한 중요한 내용이 오늘 있거나 없더라도 다음 주 뭐 한 달 정도 편안하게, 뭐 길게나 석 달까지 좀 편안하게 바라볼 수 있는, 지금 저평가돼 있고 상승폭을 좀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 드린다는 거예요. 카톡으로. 한 번도 빠짐없이 드릴 겁니다. 이차전지 지금 업황이 굉장히 둔화됐고 금양은 지금 굉장히 불안해도 제가 금양 주주님들 덕분에 채널이 컸습니다. 내년까지 turnaround 가능성은 매우 낮지만 생존의 끈을 놓지 않고 있어요. 구조조정이나 핵심 자산 매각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끝까지 주주님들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 보시면 영상 설명이나 아니면 댓글 상단에 이렇게 구독자 설문조사 진행하고 있어요. 네이버 설문이고 그냥 다 무료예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일 원 하나 들어가는 게 없어요. 그냥 백 퍼센트 구독자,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꼭 좀 적어주세요. 왜냐면 요 내용 바탕으로 영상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친구 추가를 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연락처가 필요합니다. 연락처를 카카오톡 친구 추가 활용해서 보내드리니까 혹시라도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딱 두 가지예요. 번호를 잘못 적었거나 제가 번호로 친구 추가했을 때 이제 그걸 막아 놓는 거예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 두 가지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여기 제출 눌러주시면 끝이에요. 십 초, 이십 초도 안 걸립니다.
바쁘지 않다면 시간 내셔서 저는 당연히 신청하시는 게 돈도 안 나가고 정보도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 손해갈 일이 전혀 없어요. 안 하시는 게 이상한 겁니다. 앞으로 꾸준한 소식 계속 전해드릴 거예요. 제가 예전에 약속을 드렸잖아요. 매일 그냥 영상을 올려드리겠다. 근데 주말은 좀 빼야 될 것 같습니다. 특별한 일 없으면요. 월화수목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꾸준히 감사합니다.